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농구게임 비제이 도키입니다. 오늘 드디어 나왔습니다. 드디어 어, 씨에프의 권준혁, 드디어 기다리고 기다리던 어, 대망의 캐릭터가 나왔죠. 어, 슬램덩크 권준호를 모티브로 한 어, 권준혁 어, 씨에프고, 근데 창유가 드디어 일을 했습니다. 어, 삼십 개, 무려 조각이 삼십 개. 와우! 당연히 사십 개일 줄 알았던 그 엄청난 이 캐릭터가 삼십 개로 풀렸습니다. 무려 삼십 개. 이거는 거의 안 살 수가 없죠. 바로 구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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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오랜만에 금손 가자! 가보자 가보자 가보자! 자, 이제 손 한번 야무지게 풀어보고요. 지금 내가 봤을 때 지금 이정훈이랑 장훈이랑 살 때 조각 하나씩 남은 것 같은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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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저한테 남는 거랑 그런 건 어림도 없습니다. 바로 그냥 한 마리 딱 떨어지는 그런 모습 바로 보여드릴게요. 와, 기운이야, 나에게 와라! 장유야, 제발 나에게 힘을! 자, 첫 번째! 자, three, two, one, go! Go! 오케이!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처음이니까! 괜찮아! 첫 번째는 아시죠, 여러분들? 재물! 첫 번째는 재물이야, 재물! 괜찮아! 첫 번째는 재물로 줘! 여기서 다섯 개 이상 뜹니다. 여기서 다섯 개 이상 떠! 보세요. 제발! 자, three, two, one, let's get it! 바로 가. 바로 가. 지체할 거 없어. 바로 가! 동크맨님 추천 감사합니다. 괜찮아! 아직 열두 개 남았어. 오케이, 다섯 개 한번 가볼게요. 다섯 개 한번 가볼게요. 다섯 개 한번 가볼게요. 이게 보니까 세 개씩 나오는 건 아닌 것 같아. 오케이, 민집을 따르겠습니다. 민집을 따라서 다섯 개 한번 가볼게요. 아, 내가 면목이 없어. 이러면 진짜로 체면이 안 서, 면목이 안 서. 제발! 제발! 다섯 개야, 무려 다섯 개야. 지금. 벌써 얼마나 달린 거야, 지금 이거 벌써 얼마나 달린 거야? 자, three, two, 제발! One, let's get it! 아니, 이거 아니잖아! 이거 아니잖아! 아니, 다이아 더 안 줬어, 이거! 다이아도 못 받고, 조각도. 아니, 제발 그러지 마세요! 나한테 이러지 마세요! 제발! 나한테 이러지 마! 왜 그러는 거야? 다른 사람들 다 스물한 조각 다 그렇게 주고 왜 나만 이래, 나만! 왜 그래, 나한테! 다른 사람들 다 스물다섯 조각, 스물한 조각, 스물두 조각 이렇게 다 왜 나한테만 이래, 왜 나한테만!
아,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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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발. 한 번만 도와주세요, 제발. 자, 쓰리, 투, 원. 일부러 삼십 조각에 파는 이유가 있었네, 새끼. 일부러 삼십 조각에 파는 이유가 있었어. 이 확률 개똥남 진짜. 아니, 말이 되냐고. 여기까지 다 한 번에 안 뽑혔어, 한 번에. 여기서 만약에 여덟 개가 나와준다면, 여기서 만약에 여덟 개가 나와준다면, 자, 쓰리, 투, 원. 아, 이거 진짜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니, 어떻게 한 번에 하래, 한 번에. 내 모든 걸 걸었다, 제발. 아, 무릎 꿇을게요. 무릎 꿇을게요, 무릎 꿇을게요. 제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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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발. 무릎 꿇었습니다. 창민님들아, 무릎 꿇었어요, 제발. 자, 쓰리, 투, 원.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똥소리였습니다. 오늘 똥소리였어요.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국진이 형님, 방송 보고 계신 하지만 영상 올라가면 이거 보시기 바랍니다. 죄송합니다. 죄송해요. 그리고 아래님 추천 감사합니다. 아, 추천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이거 한 번에 끝낼게요. 대신 이거 한 번으로 끝낼게요. 제발 이거 하나로 끝낼게요. 제발 두 개만, 제발 두 개만, 제발 두 개만. 제발. 죄송합니다. 죄송합니다. 아, 진짜. 아, 진짜. 죄송합니다. 아, 죄송합니다. 아이, 설마 여기서 세 조각 나오면 말이 안 되지. 설마 여기서 세 조각 나오면 그게 진짜 사람입니까, 그게? 설마 여기서 세 조각 나오면 사람입니까? 나는 조각을 안 남기는 사람이야, 나는. 나는 절대로 조각을 남기지 않는 사람이야. 이렇게 하나씩 남는 거 나는 용납할 수가 없어. 어? 이렇게 남을 수가 없어, 나는. 나는 이렇게 남는 거는 꼴보기 싫어. 못 봐, 나는. 바로 하나만 떨어져, 하나만. 하나만 줘라, 제발. 야, 창미야, 하나 주라. 어? 그렇게 앞에서 하나 주라더니만 하나 주라고 안 했지? 하나 줘라, 하나.
그래! 잘 줬다! 하나 잘 줬어! 잘 줬다 그래!
얘 이런 족같은.
포지션은 씨에프 컨트롤 포워드고요. 어, 이름 권준혁, 레벨 오십에 S 찍음, 어, 평가가 S 다 찍었습니다. 선수 속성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보시면은 리바운드 세트고 나머지는 다 몸싸움, 몸싸움이 없는 것들은 블락으로 맞췄다는 거 일단 알아두시고, 이 점 슈팅 이백십사, 이 점 슈팅 굉장히 좋아요. 이 점 슈팅. 그 다음에 삼 점 슛이 백이십이, 덩크슛이 백팔십오, 레이업이 백육십이, 패스가 백구십삼. 역시 컨트롤 포워드는 패스가 굉장히 좋기 때문에, 그리고 패스가 빨라요, 기본적으로 대체적으로. 그래서 패스가 굉장히 높고, 그 다음에 드리블이 백구십육, 리바운드가 이백오십팔이에요. 컨트롤 포워드 치고 이백오십팔이면 굉장히 지금 능력치 좋은 거거든요. 어, 그래서 인게임에서 리바운드가 잘 잡히면은 진짜로 컨트롤 포워드로서 너무 좋을 것 같아. 어, 그 다음에 block shot이 이백오, 그 다음에 몸싸움이 이백삼십일, 그 다음 점프가 이백일, 그 다음에 스틸이 백오십칠, 그 다음에 달리기가 이백일입니다. 그 다음에 고유 스킬 같은 거 보시면은, 어, 고유 스킬 같은 거는 이제 초록 색깔 스킬로는 이 점슛 강화랑 몸싸움 강화가 있고, 그 다음에 파란 색깔, 파란 색깔 스킬이 특이하게 리바운드 강화예요. 그래가지고 이 리바운드가 굉장히 능력치가 좋은데 여기서 더, 더 좋게끔 만들어놨거든요. 그래서 리바운드 굉장히 지금 좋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 다음에 식스맨, 일단 박수 한번 치고 갈게요. 굉장히 너무나도 좋은 골드 스킬이 나왔습니다. 드디어 식스맨, 어, 방해받는 범위를 축소하고, 그러니까 이게 무슨 말이냐면 방해받는 범위를 축소한다는 말이, 그러니까 만약에 부채꼴이 앞, 앞에 있잖아요. 어, 그 부채꼴이 줄어듭니다. 그래서 이게 웬만하면 앞에서 원래 방해를 받는 거리가 그게 줄어들어요. 그러니까 원래는 방해를 받아야 되는데 방해를 안 받는다는 겁니다. 그 다음에 이 점 슛 명중률이 증가한다. 이것들은 타고난 능력입니다. 방해를 받는 범위를 축소하고 이 점 슛 명중률이 증가한다는 건 타고난 능력이에요. 그 다음에 블락 범위가 증가되고, 여기서 한 가지 좀 중요한 게 뭐냐면 블락 범위가 강화된다는 게 물론 일반 슈팅, 어, 그것을 이제 블락할 때 이제 블락 강화가 된다는 것도 있지만, 이제 씨에프의 꽃 패스 블락, 패스 블락을 할 때도 과연 그 범위가 어느 정도 좀 약간 늘어나고 잘 패스 블락이 되는지도 한번 이따가 인게임에서 알아보도록 할게요. 그 다음에 팀원한테 패스에 패스를 받은 자가 짧은 시간 내에 이 점이랑 삼 점씩 명중률이 증가된다. 이거는요, 정말로 컨트롤 포워드가 iso를 할 때, iso를 할 때 상대방이 iso를 제가 하고 있으면 이제 two big이나 이렇게 오겠죠. 그럼 그때 비어있는 상, 비어있는 우리 팀한테 이제 패스를 줬을 때 너무나도 좋은 골드 스킬이거든요. 이게 태섭이 골드 스킬인데 태섭이를 많이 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겁니다. 웬만하면은 패스 플레이를 하면서 정말 포인트 가드로서 어, 너무나도 좋은 골드 스킬인데 이게 컨트롤 포워드인 권준혁한테 이게 있어요. 그래서 얼마나 좋을지 상상이 안 가요. 지금 솔직히 말해서 게임을 한 번도 안 해봤는데 얼마나 좋을지 상상이 안 가. 그래서 빨리 한번 게임을 한번 진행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누가 그 배현님한테 제 얘기 좀 말씀해 주실 분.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자, 아무튼 게임 한번 좀 야무지게 한번 게임 시작을 해보도록 할게요.
잡았다.
자, 패스 드리고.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한 패스.
자, 리바 나이스.
비켜!
자, 첫 스타트 너무 좋고, 스타트 너무 좋고.
패스 좋았어.
그렇지, 보세요.
멋진 패스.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저 와중에 왔다니까. 패스 나이스. 와, 패스 블락 이후에 골드 스킬 이 점 능력치 향상돼가지고 원래 치수 첫 슈팅 되게 잘 튕기거든요.
어우, 완벽한 패스.
어, 까비.
어우, 슈퍼 덩크.
원래 치수 처음 첫 슈팅 되게 잘 튕기는데 잘 들어갔어 지금. 과연 다음, 다음 패스 이후에도 잘 들어갈지 볼게요.
패스 좋았어. 멋진 패스.
아, 아. 설마! Nope. 아, 까비. 이것까지 안 들어가네. 어, 리바운드!
나이스 리바운드. 점.
자, 더블 클러치 잘렸다.
나이스 블락. 수비 수비.
죄송해요.
어우, 완벽한 패스.
나이스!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바로. 이건 들어갔지. 무조건 들어갔지.
이 점 슛.
나이스! 이겁니다! 권준호의 무서움이 이거예요.
어우, 완벽한 패스 좋았어. 비켜!
아, 까비. 아, 살짝, 살짝 늦었다. 살짝.
패스 좋았어. 덩크슛! 패스 좋았어.
지금 바운스 보호됐었죠.
비켜!
네, 패스 줘.
패스 좋았어.
와! 패스 플레이 이후에 까비.
수비 수비.
아니, 이 정도도 안 들어가면 진짜 치수가 이건 진짜 안 좋은 거야.
비켜!
나이스. 으. 나이스 풀컷 제발. 어. 어, 나이스. 어, 뭐야? 와, 풀컷 뭐야?
패스 좋았어. 패스 좋았어.
이 점. 와, 슛모션 깔끔한 것 봐.
샷!
와, 뭐야? 슛모션 보셨어요?
멋진 패스. 덩크슛!
까비! 도, 도, 도. 아, 못 잡았어.
슈퍼 덩크!
으, 블락 까비. 근데 패스 블락 범위가 좋아져요.
멋진 패스. 슈퍼 덩크!
그래서 더 그런 거 있어. 나이스.
패스 좋았어.
아우, 까비. 나이스 리바.
멋진 리바운드. 패스 좋았어. 어우, 완벽한 패스.
이거지, 이거지!
슛!
진짜 권준호는 지원형 컴포야. 지원형 컴포.
멋진 패스. 멋진 패스. 비켜!
까비. 본인의 골밑에서 뭔가 득점을 하려고 하거나 뭔가 그러지 마시고요. 좀 골밑에서 상대방을 끌어내는 다음에 노마크 패스를 좀 잘 주는 게 더 좋은 것 같아.
어우, 완벽한 패스. 어우, 완벽 멋진 패스. 이젠 내 거다.
아, 제발.
수비, 빨리 빨리.
아, 스틸 실화냐?
멋진 패스.
아, 아, 스틸 실화냐?
파울.
잠시만.
멋진 패스. 멋진 패스.
삼 점. 와우!
패스 좋았어.
와.
어우, 완벽한 멋진 패스. 덩크슛!
아, 까비. 아, 이거 스위치. 죄송합니다. 타이밍, 타이밍 뺏겼어요. 죄송해요.
패스 좋았어. 가자. 어우, 완벽한 패스.
아, 까비.
나이스 리바운드.
나이스.
멋진 패스. 점프.
나이스! 와, 근데 진짜 권준호가 진짜로 진짜 잘 사용하면 너무 좋은 캐릭터다, 진짜. 자, 막아주고.
삼 점 슛!
와, 이게 들어가네. 자, 일단 게임을 좀 일단 이렇게 하고 마무리 일단 짓고 바로 좀 약간 후기 약간 느-, 영상 느낌으로다가 넘어갈게요.
시간이 없어. 점프!
나이스 서클. 근데 제가 써본 바로는 좀 약간 전체적으로 골밑이나 좀 약간 그런 게 좀 약간 부족한 것 같은데 그래도 진짜 지원형 컨트롤 포워드로서는 정말 너무나도 좋은 능력이야. 어, 진짜 포인트 가드가 좀 더 더 들어간 느낌. 그러니까 포워드인데 좀 더 포인트 가드의 느낌적인 그런 패스나 약간 그 역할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런 게 좀 더 약간 더 들어간 것 같아. 제우스 같은 경우는 확실하게 그 공격형이거든요. 미들이 확실히 잘 들어가고 골밑도 그렇고 뭐 덩크나 더블 클러치 같은 경우는 너무나 잘 들어가는 데 비해서 권준호는 솔직히 골밑 플레이, 더블 클러치나 뭐 덩크나 이런 거는 잘 튀겨요. 도우가 심해. 그런데 불구하고 그래서 골밑에서 이제 와리가리 치면서 상대방을 끌어당긴 다음에 상대방이 이제 우리 팀이 이제 노막인 상태가 됐을 때 패스를 주는 플레이, 그런 플레이가 됐을 때 굉장히 좋은 캐릭터예요. 그래서 이거는 조금 혼자 하면은 솔랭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같이 팀팟을 해가지고 좀 팀을 잘 꾸려서 맞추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경기 플레이를 했을 때 진짜 시너지가 무궁무진한 캐릭터 같아. 그래서 좀 약간 그런 점들을 좀 잘 파악을 해가지고 활용하면 좋을 것 같아요.